국내 패션주얼리 브랜드 제이에스티나가 2년 가까이 이어졌던 적자 흐름을 끊고 올해 상반기 흑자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지난해 6월 말 312명에 달했던 직원을 올해 같은 기간 188명으로 약 120명 줄이면서 매출원가와 인건비 등 전반적인 비용을 줄인 영향입니다. 올해 상반기 매출원가는 120억 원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8.40% 감소했습니다. 특히 급여는 65억 원에서 46억 원으로 29.89% 줄었고, 광고선전비 역시 28억 원에서 21억 원으로 24.67% 감축했습니다. 비용 절감 효과로 영업이익이 5억 원을 기록하며 흑자 전환에 성공했지만 영업이익률은 1.44% 수준에 그쳤습니다. 당기순이익도 7억 원으로 플러스로 돌아섰지만 지난해 같은 기간 11억 원에 비해선 낮은 수준입니다. 문제는 현금 흐름입니다. 올해 상반기 영업활동현금 흐름은 21억 원 순유출로 2022년 이후 처음으로 마이너스를 기록했습니다. 재고자산이 전년 대비 2배 이상 늘어난 영향입니다. 재고가 늘면서 재고자산 회전율도 1.47회로 떨어졌습니다. 2022년 2.05회, 지난해 1.82회에 이어 3년 연속 하락세입니다. 이에 대해 제이에스티나 측은 올해 주요 프로모션과 신제품 출시를 대비해 선제적으로 재고를 확보하고 금, 은 등 원자재 가격 인상에 대응하고 주요 품목의 안정적 수급을 위해 전략적 재고 운영을 강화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